이 귀여운 애는 내 베프다. 근데 요즘 따라 맨날 빌려달라 한다. 짜증나 진짜.
나 베개 한 번만 빌려주라.
응? 그래.
고마워, 우리 애기. 나 가방도 한 번만 빌려주라.
가방? 그래.
고마워, 우리 귀염둥이. 나 헤드폰 한 번만 빌려주라. 나 언니 졸업식 가는데 구두도 한 번만 빌려주라. 나 모자도 한 번 빌려주라. 나 로션 다 떨어졌는데 로션도 한 번만 빌려주라. 나 다음 주에 여행 가는데 캐리어도 한 번만 빌려주라. 나 그 가디건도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될까?
이거? 그래. 자.
고마워, 진짜 너밖에 없다.
저기 유별씨, 왜 자꾸 제 물건을 빌려가시죠?
아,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친구가 없어서 빌릴 사람이 너밖에 없어.
네, 알겠습니다.
안 먹자. 약 오르지?
그러니까 계속 물건을 빌려간다 이거지?
어, 맨날 맨날 진짜 짜증나 죽겠어 이제.
걔 왜 그러냐? 눈치가 없어.
나도 몰라.
야, 하리보나 먹어.
아, 뭐야 <laughs> 진짜. <laughs>
너 오늘 뭐해?
저녁에?
응, 너 내일 생일이잖아.
글쎄, 모르겠다. 아빠 내일 아마 출장 가셔가지고 오늘 뷔페 먹기로 했어.
어쩌지?
왜? 내일 놀면 되지.
나 내일 학원 가.
아, 찰리 찰리 너무하죠. 씨. 아, 1억이야?
그러면은 오늘 내가 너 데려다 주고 내일 학원을 제껴볼게.
응. 아니, 어떡해. 어, 센스 뭐야?
코너나 가자.
안 돼, 나 집 가야 되는데.
응! 네 곡만 부르. 네 곡.
아, 저 집 가야 돼요.
네 곡만 부르고 가자.
좋지, 뭐야. 나 진짜 찰리 찰리. 아, <laughs> 진짜. 아, 미치겠다.
나 편의점 가서 돈 뽑아올 테니까 먼저 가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
16번 방.
알았어, 알았어.
16번 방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짜잔!
뭐야?
야, 내가 얘 데리고 와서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니?
아야.
얘가 네 욕했어.
아, 근데 욕할 만하지. 내가 그렇게 빌려댔는데.
아, 뭐야 너네? 아, 진짜. 뭐야?
<laughs> 뭐였지?
우리는 그날 노래방을 찢었다. 48곡을 불렀다. 목이 찢어질 것 같다. 그래도 안복자를 놀릴 수 있다면 난 몇 번이라도 놀릴 것이다. 진짜. 아, 안복자를 더 놀릴 순 없을까? 맨날 불타거나 꼬집고.
이때까진 좋았다. 갑자기 천리와 별이가 싸우게 될 줄은 진짜 몰랐다. 천리는 나한테 별이 욕을 하고 별이는 나한테 천리 욕을 하고, 아, 정말 힘들다. 둘 다 베푼데, 아니 셋 다. 아, 뭐야. 생일이라고 용돈도 받았는데 쓸 곳이 없다.
쟤는 왜 이렇게 처량해 보이냐?
그니까 좀 고민 있나?
슬프다.
약간 멍청. 아, 여기까지.
아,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도대체 진짜 얘네들 왜 이럴까요? 아, 진짜 왜 그렇게 싸우는 거냐고요. 진짜 안 그래도 지금 난 진짜 이거 엄마가 중고나라 나눔한다고 우체국에 갖다 주래요. 아니 진짜 이렇게 많은데 저한테 갖다 주란다니까요. 아, 이거 진짜 무거워가지고 들고 나오는데 1시간이나 걸렸다니까요. 아, 진짜 짜증나. 나 복도 없어.
쟤는 또 속네.
바보야, 바보. 놀래켜줄까?
아니야, 좀 더 보자, 좀 더.
바보 같아.
<laughs> 여기 처량해. 눈물 흘리는 거 아니지?
지금 무슨 고민 있나?
아, 근데 고민 있을만 하지.
아, 그래. 있으면 하지. 우리가 이틀 연속이나 이러고 있는데.
오늘 하루 하루 되는 게 없을 거야.
아, 우리가 그렇게 다 설계해놨잖아.
넌 다 계획이 있구나.
그럼요.
아, 젠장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왜 나는 한 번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 복자는 행복할 수가 없어?
언니들이 도와주러 왔다.
복자는 언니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나.
뭐야 니네 또 화해했어?
오늘이 생일이잖아. 어제는 생일 이브였고.
복자야 또 속냐?
너넨 나 속이면 재밌냐?
자, 일어나자.
언니들 도와줄게. 자, 놀자. 내가 이기고 만다 진짜.
이긴다. 딱대.
눈물이 날 것 같아. 아, 눈 아파.
딱대.
아, 졌다. 아, 이길 줄 알았는데. 너 눈싸움 잘한다.
안복자. 골려먹기 좋다니까. 너무 재밌어.